안녕. 세상 나온 지 이제 30일 된 아이. <laughs> 제법 모든 게 궁금하고 끈이란 끈은 다 물어보려 그러고 이제 이빨 나올려나 보구나. 공간이란 공간은 다 들어가 보려 그러고. <laughs> 응? 두 아이가 색깔이 조금 바뀌어지네. 저 아이는 뭐하고 놀고 있는 건가? 너는 뭐하고 노니? 너는 뭐하고 노니? 응? 너는 뭐하고 놀아? <laughs> 각자의 위치에서 <laughs> 각자의 세상을 봐가는구나 이제 슬슬. 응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어떻게 안 해? 응. 얘들 움직여지니까는 엄마도 분주해지는구나. 엄마 왜? 애기 엄마 왜? <laughs> 응? 애기 엄마? 아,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응? 응? 어디 갔어? <laughs> 다들 나름의 방식으로.
애기 엄마. <laughs> 애기 엄마. 예, 고생 많았네, 애기 엄마. 뿌듯하지? <laughs> 예, 30일차 예, 꼬물거림의 노고 여기까지.